같은 돈을 넣었는데 누군가는 수익, 누군가는 손실, 이 차이는 리밸런싱 버튼을 눌렀느냐 안 눌렀느냐의 차이입니다. 혹시 여러분 삼성전자가 지금 10만 전자에 가까워 오는데 막연한 불안감 혹은 주가가 폭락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 드시지 않으신가요? 그 불안감 역시 이 rebalancing에 대한 이해를 하시게 되면 손쉽게 해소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rebalancing에 대한 개념과 이해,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 공부시켜주는 남자입니다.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것만 잘 적용하셔도 내 자산이 안정적으로 불어나는 것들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 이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거는 수익을 극대화한다는 개념보다도 손실을 줄여서 안정적으로 자산 증식하는 거에 대해서 취지가 있습니다. 분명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바로 적용을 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거는 내 자산을 원래 내가 의도하였던 바대로 다시 돌려놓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좀 내용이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좀 들어봐 드릴 텐데요. 내가 예를 들어서 운용 가능한 자금이 1억 정도가 있는데 이 1억 중에 주식 투자의 약 60%인 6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하고 채권 투자에 약 40%인 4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지금처럼 주식 강세장이 좀 이어져서 그냥 주식 가격이 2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그러면 1억 2천 정도가 되어 있을 거고 채권 가격은 큰 변동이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4천만 원 유지가 된다라고 하겠죠. 그럼 내 총 자산은 1억 6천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물론 채권의 이자율 한 5% 정도를 적용해서 한 200만 원 정도를 받아서 1억 6,200만 원 정도가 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물론 증시가 좋아서 계속 올라가면 좋겠지만 하필 이때 증시가 와장창 무너졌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폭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증시가 반토막이 나서 내 주식 가격이 반토막이 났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rebalancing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릴 텐데, rebalancing을 안 한 경우에는 이 1억 2천만 원이라는 돈이 6천만 원으로 쪼그라들었겠죠. 반토막이 났으니까. 그리고 채권에 대한 부분은 4천만 원이 있고 아까 이자가 200만 원 정도 붙었다고 했을 때 4,200 정도가 더해지면 도합 1억 200만 원, 2%도 안 되는 수익으로 마감이 된 겁니다. 그럼 rebalancing을 해준 경우에 어떤 차이가 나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억 6천만 원이라고는 동일한 자금이 모였다고 가정했을 때 이 1억 6천만 원 중에 주식 투자 금액이 1억 2천만 원으로 평가 금액이 상승했죠. 이 금액을 다시 원래의 의도대로 60% 비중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총 자산이 1억 6천으로 변경이 됐으니 이 중에 60%인 금액은 9,600만 원 정도로 바뀌어질 겁니다. 그러면 주식은 9,600만 원으로 변경을 해놓고 채권은 이제 6,400만 원 금액으로 변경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일하게 폭락이 왔다고 해볼게요. 주식 가격이 반토막이 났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9,600만 원 중에 반토막이 난 금액인 약 4,800만 원으로 금액이 좀 줄어들 겁니다. 채권 금액은 큰 변동이 없으니까 6,600만 원 그대로 유지가 좀 되겠죠. 그럼 내 자산은 1억 1,400만 원으로 지켜질 수가 있는 겁니다. 무려 14%의 수익으로 지켜지는 거예요. 14%밖에 안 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아까 rebalancing을 하지 않은 경우를 보면 2%로 수익이 확 줄었어요. 그런데 rebalancing을 해줬기 때문에 14%라고 하는 수익을 지킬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이 60%, 40% 비중으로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전체 자산을 주식 투자에 한다던가 전체 자산을 ETF에 한다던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훨씬 더 rebalancing이 중요해지게 됩니다. 100%를 내가 주식 투자 금액에 다 넣어서 1억이 2억이 됐는데 이거를 매도하지 않고 계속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놔뒀는데 다시 주식시장이 반토막이 나거나 했을 경우에는 본전도 못 건지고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수도 있는 안 좋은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rebalancing이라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실은 그냥 주식과 채권이라고 하는 정도만 나뉘어졌는데 자산들은 훨씬 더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달러에 대한 영상을 올린 것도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는데요. 이 달러에 대한 부분들은 주식시장이 폭락이 오거나 주식시장이 좀 안 좋아졌을 때 오히려 가치가 상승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오히려 플러스 자산으로 훨씬 더 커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rebalancing의 또 한 가지의 장점은 사실 마켓 타이밍을 내가 놓치지 않고 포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반토막 나는 일 사실 흔치는 않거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반토막이 났는데 나는 rebalancing을 잘 해줘서 채권이라든지 환매할 수 있는 자금으로 확보를 해놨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주식시장이 반토막이 났을 때 나는 오히려 좋은 가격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만약에 주식시장에 올인을 해서 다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런 기회가 와도 기회를 못 잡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역사적인 최대가 97,500원을 찍었는데요. 역사적인 최고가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수익을 많이 보신 분들과 적게 보신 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내가 이러한 rebalancing을 해줬는지 해주지 않았는지, 그리고 마켓 타이밍을 잡아서 그런 기회 요소를 포착해서 투자를 잘 했는지에 대한 부분이 차이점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rebalancing을 해줄 때 두 번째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보통 증시와 조금 반비례 관계를 갖는 자산들이 있어요. 금도 그렇고 달러도 그렇고 그렇게 안전자산들은 증시가 좀 안 좋을 때 좀 강한 힘을 보여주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뭐 이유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보통 증시가 안 좋아지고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안전한 자산들을 선호하게 돼요. 그 안전한 자산이 보통 달러나 금 등의 이런 안전선호 자산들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자산 분배, rebalancing을 이런 식으로 잘 안전한 자산들과 병행을 했다라고 하면 기회 요소들을 분명하게 포착할 수 있고, 오히려 하락장에 왔을 때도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플러스 추가적인 소득까지 얻어가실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rebalancing을 언제 하면 좋냐라는 것들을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요. rebalancing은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고 시점이 다르겠지만 간단한 기준은 첫 번째로는 자기 목표 수익률을 기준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에 대한 부분들로 목표 수익률로 20% 혹은 30% 정도를 잡았다 라고 하면 목표 수익률이 도달하는 순간 rebalancing 해야 되는 금액만큼 환매를 해주고 매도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1차적으로 수익을 지킬 뿐만 아니라 자산을 다시 안전하게 rebalancing을 해서 포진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목표 수익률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그냥 기간을 설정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많이 하시는 게 분기 혹은 반기 정도의 기간을 잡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내가 예를 들어서 반기 정도의 기간이 됐는데 주식 수익률이 10% 정도 올랐다. 그러면 환매를 하고 다시 rebalancing을 해서 포진을 다시 짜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분기 혹은 반기마다 rebalancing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rebalancing에 대한 내용, 지금처럼 미국 증시도 사상 최대치, 우리나라 증시도 사상 최대치, 이런 시점에는 분명히 귀에 안 들어오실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막상 증시가 폭락을 하게 되면 그때 아, 저 사람이 얘기했던 게 이런 포인트구나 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 사항에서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식이나 펀드, ETF와 같은 변동성이 큰 자산과 비교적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예적금이나 금, 달러 이런 안전자산들에 대해서 자산을 포진을 시켜주고 주기적으로 rebalancing을 하는 과정을 겪게 되면 분명히 내 자산을 안전하게 증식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손실을 보지 않는 거예요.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 손실을 보지 않고 안정적으로 자산 증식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